최근 유튜브에서 인급동이 사라지고 Hype라는 새로운 기능이 생겼습니다. 저는 이 Hype를 이용해서 작은 채널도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직접 실험해보려고 합니다. Hype는 구독자 500명에서 50만 명 사이 채널만 사용할 수 있고, 시청자가 영상에 Hype를 눌러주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만들어줍니다. 즉, 작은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죠. 솔직히 궁금했습니다. 초보인 저도 Hype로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까? 아니면 그냥 보여주기 용일까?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첫 영상부터 Hype 실험을 시작하기로요. 목표는 단순합니다. 이 Hype를 이용하면 얼마나 빨리 유튜브 채널이 성장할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는 것입니다. 이건 단순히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하나와 구독 하나가 이 실험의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과연 제가 얼마나 빨리 구독자 500명을 달성할 수 있었는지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이 채널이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저는 이 실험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기록하고 싶어서 영상 제목을 D+로 바꿔 매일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. 마지막 50만 명을 달성할 때까지 며칠 걸렸는지 함께 확인해 봅시다.